오늘은 빅스비 보이스로 음성으로 전화를 한번 걸어볼 겁니다. 그럼 이걸 누르시고 하고 싶은 말 하고 떼시면 되는데요. 명령어는 간단합니다. 서운면 전화 하고 떼시면 되죠.
해당 연락처가 없네요.
다시 한번요.
확인하고 다시 말해주세요.
서운면 전화.
서운면에게 전화합니다.
이렇게 했는데요. 이런 식으로 빅스비로 전화를 걸 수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한번 주민자치센터에다가 지금은 전화를 한 건데요. 6시가 넘었기 때문에 여튼 전화를 안 받는 곳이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전화를 한번 해봤습니다. 이런 식으로 빅스비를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빅스비 보이스로 음성으로 전화를 한번 걸어볼 겁니다. 그럼 이걸 누르시고 하고 싶은 말 하고 떼시면 되는데요. 명령어는 간단합니다. 서운면 전화 하고 떼시면 되죠.
해당 연락처가 없네요.
다시 한번요.
확인하고 다시 말해주세요.
서운면 전화.
서운면에게 전화합니다.
이렇게 했는데요. 이런 식으로 빅스비로 전화를 걸 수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한번 주민자치센터에다가 지금은 전화를 한 건데요. 6시가 넘었기 때문에 여튼 전화를 안 받는 곳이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전화를 한번 해봤습니다. 이런 식으로 빅스비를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빅스비 보이스로 음성으로 전화를 한번 걸어볼 겁니다. 그럼 이걸 누르시고 하고 싶은 말 하고 떼시면 되는데요. 명령어는 간단합니다. 서운면 전화 하고 떼시면 되죠.
해당 연락처가 없네요.
다시 한번요.
확인하고 다시 말해주세요.
서운면 전화.
서운면에게 전화합니다.
이렇게 했는데요. 이런 식으로 빅스비로 전화를 걸 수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한번 주민자치센터에다가 지금은 전화를 한 건데요. 6시가 넘었기 때문에 여튼 전화를 안 받는 곳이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전화를 한번 해봤습니다. 이런 식으로 빅스비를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